아, 나 근데 큰일 났다. 중탄 왜 이렇게 없냐? 큰일 났네.
저도 중탄 없음.
응, 어서 와서 밥 해줄게. 기다려. 샤워하고 와. 어? 샤워하고 와. 알았어.
아이, 부럽다.
입 집어넣어. 알았어.
아이, 부럽다.
아, 부럽다. 나도 저런, 결혼, 그런 여자랑 결혼을 해야 되는데.
아유. 그럼 뭐 짝 있잖아요.
짝은 있기는 한데, 이제.
근데 왜, 아니, 그런 여자가 아니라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은?
아, 그런 뜻이 아니라, 이제, 아니,
어, 어, 큰일 났다.
아니, 니아, 뉘앙스가 그래가지고, 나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니까 지금 나는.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좀 더, 아, <laughs>
아니, 그렇잖아. 지금 발언이 그렇잖아, 해석이.
아니야, 아니, 나 왜,
서- 곰곰이 본인 발언 한번 생각해 보라니까 지금 내가 이상하게 해석한 게 아니라, 그럴 수밖에 없잖아, 이게.
그러니까, 그니까, 어,
땀난다, 땀난다.
아, 그러니까 빤스님은 이미 결혼을 해서 이제 알잖아요.
이제.
약간 그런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잖아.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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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나는 근데 결혼을 아직 안 했으니까 모르잖아. 예, 그, 그 말이죠. 그 말이죠.
아, 뭐 그렇다 칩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봐- 봐선 안 되는 시민을 약간 본 것 같은 기분이 들긴 했는데, 아, 어,
아유, 나 담글라 그래. 이러지 마.
아무 데나 가까운 데로 가자.
여기, 여기 갈까요?
좋아요. 갈 거면 여기.
여기가 착지하기 좋겠어.
여기.
몇 명 오냐? 한 팀?
한 파티?
알겠습니다.
똑같은 곳에 완전.
예. 지붕 쪽에 있는 거 파밍할게요.
저쪽으로 가보자.
예.
어, 몇 명이야?
주의해.
빡센데, 이거?
으, 할 수 있다.
나쁜 놈 발견 근처에 있어.
하나 크랙, 사십.
하나 구십, 하나 구십.
아이씨,
장전 중.
하나 다운.
나이스.
젠장.
예, 뒤에 갇혔어요, 얘네.
저기 붙었어.
여기 한 마리.
놀라라.
마지막.
네, 여기로.
이쪽으로 가야겠어.
왔다. 왜 살아?
놈들이 날
어, 아파.
어,
어우, 아파.
우리 왔다 온 길.
오케이, 뒤로 빠져요, 저 지금.
차라.
뒤로 빠지고 있어요, 저 지금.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빠지고 있어요, 뒤로 빠져요.
왔다. 아, 이거 미치겠네.
빠지세요.
아, 이거 피가 없어.
한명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적을 바로
아, 호라이즌 딸피.
적실을 부쉈어. 버려버려.
여기 힐하고 있어요. 아, 일 대일을 져버렸네.
장전 적을 바로 쓰러뜨렸어.
제발, 나 죽이지 말아줘.
하나 여기서 힐, 힐 감고 있습니다.
라스트. 라스트 여기.
아.
장거리 각
장전 중.
나한테 와봐요.
재고 있음.
살려볼 테니까. 나한테 와봐.
멍청이가 따로 없네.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제가 볼게요.
깡다구로 살려볼게.
친구.
여기.
아이, 씨발.
붙나? 붙었다.
제군들, 조종간 안전 풀어. 일어나, 친구.
술탄, 술탄.
다시 싸워야지.
이쪽으로.
궤도에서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에헤.
얘들도 살린다, 얘들도 살린다.
나이스. 한번 잡았고.
중. 난동.
살려볼게요.
일어나, 친구.
지가 오겠지 뭐.
다시 싸워야지.
막아줘요.
인간 드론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왔어요, 바로 앞, 바로 앞.
제군들,
나이스.
나왔네.
나이스.
<laughs> 내가 살릴게요.
일어나, 친구.
회복.
다시 싸워.
얘들 붙었다.
보인다.
우리 이거 뒤로 따라와도 되겠다, 이거.
예.
전마들. 추적하죠, 이거. 걸리지 않게. 쟤네들 싸울 때까지 쏘지 말고 일단은 최대한 천천히 땡기기만 할게요, 이거.
죽고 싶지 않다면 어서 링 안으로
어, 이쪽으로 옵니다.
어, 제 이거 이거 잡아요.
들어와.
이거 쏴야 되지 않을까요? 다운.
쐈어요.
잡았어, 잡았어.
이쪽에서 전리품 좀 확인해 볼게.
나이스.
한 팀, 한 팀 끝, 한 팀
불 컷.
나이스.
끝.
너 전진 금지. 잠시 빠질게요, 이제. 빠질게, 뒤로 빠져. 자리 잡아야 돼요.
와우, 두 군데만 남았어.
두 분데? 어, 이거, 이거 싸워야지. 이거 싸워야지. 저기밖에 안 남았네. 준비됐죠? 하나, 둘, 이쪽으로부터, 이쪽부터.
이쪽에 바보 한 놈.
확인.
자, 여기
빠져요. 나 힐해야 돼요. 천천히.
확인.
일단 조금 히트.
십팔 초.
아이고.
개못 썼다.
궁 몇 명 맞았어요.
너무, 너무 멀리 빠졌다, 얘들. 어.
이 지점을 보고 있을게.
밑에,
양각 벌려야겠다.
아, 여기 바보 하나 있다.
한 번 다운.
받고 있다. 적 쉴드.
여기 사람! 아, 못 잡았어!
아, 위험, 위험했다. 아, 망했다, 이거.
위로 옵니다, 위로.
아, 씨발, 뒤, 뒤통수 개새끼.
와.
아, 까비.
쓰러졌다.
아, 라라야, 심지어. 아, 망했다, 이거.
얘 힐, 얘 힐 중, 힐 중, 힐 중, 힐 중.
아, 이거 라라야, 졌다, 이거. 아, 씨발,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쓰다.
아, 아쉽다.
아, 너무 아까운데? 거기서 일 대일, 아,
일 대일 졌어.
아깝다. 아.
아, 밍면한테 쳐맞았네.
어, 이건 좀 수치스러운걸?
<laughs> 슬프네요.
아쉽네요.
까비.
이거
밥 먹고
잘하신다.
그냥
오겠습니다.
지금 봤는데, 저분. 되게 잘하시네, 선생님.
예.
괜히 잘하시는데.
저요, 저요?
싼데?
네.
스나?
어, 뭐야. 와, 나, 나, 나 회복 좀 할게요, 제발, 씨발.
풀 개피? 아이고 이런.
다운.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큰일 났네.
나이스.
큰일 났네, 이거. 너, 못 도와줘요?
아이고.
조심하세요.
예.
지금 못 도와줘요.
여기 위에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서 갖고 오는 중. 어, 수류탄.
오른쪽 각은 제가 보고 있어요, 일단.
위에는 병신 만들어놨고, 뭐 죽여야겠다, 일로와.
레이스 크랙.
레이스, 레이스 다운.
레버 컷?
뒤에, 뒤에.
라스트 레버.
회복하세요, 회복, 회복하세요. 하지 말고.
레버 잡았어, 레버 잡았어, 레버 잡았어.
네, 자세. 나이스.
레버 잡았고.
발키리 남았나? 그러면?
아, 레이스, 레이스.
나이스.
발키리도 살아있네요, 지금.
레이스가 발길 살렸네.
아, 이런.
아야야, 뭐냐고, 씨. 아파라.
저 왼쪽 옆구리 쬐볼게요.
바로 쫓아갈게요.
네.
네.
이 층, 이 층.
아, 나, 나, 잠깐만. 씨. 총알이 없다. 좋다. 좋다, 이거.
여기, 여기. 이 층 건너편.
저 레이스한테 붙었어요.
네.
저 붙었어요. 같이 들어가도 돼요?
네, 오른쪽. 네, 바로 갈게요.
오른쪽?
네, 거기, 거기.
오케이. 저 뒤잡을게요.
레이스 백사십사, 백사십사.
아이고, 이런. 뒤에, 뒤에.
자, 레이스 잡았고.
아이고.
라스트.
여기, 여기.
어, 이거 봐.
이쪽, 이쪽. 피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위험했다.
아, 양념 쳐놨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둘. 바로 여기 앞에.
아, 찾았다. 여기.
네.
집 안에. 뭐야, 이 새끼. 꺼져, 꺼져. 요 앞에, 내 앞에.
네, 갈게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애쉬 Q 맞았어.
안 돼, 안 돼. 뭐 많아. 잠깐만. 한 명이, 아유, 씨, 조졌다, 이거.
한 팀에 한 팀, 한 팀.
조졌네, 이거?
여기.
빠져야 되지 않나, 이거? 이거 빠져야 될 것 같은데? 회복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우리? 한 번 다운.
나이스.
씨발, 아, 개. 언제 너, 아.
아이고, 이런.
언제 왔노, 씨.
아, 스킬 사운드가 안 들려. 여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네, 갈게요.
어, 뭐야.
그치?
괜찮아요? 떨어지는 게 낫지 않아요? 예, 예.
떨어졌어. 퓨즈 보갑?
네, 위에 있어요, 위에.
확인. 퓨즈 발길인가?
보갑 하나.
네, 확인. 퓨즈가 보갑이다.
네. 살아있어요.
발키리 크랙.
한 다운.
나이스. 기본.
천장, 천장.
좀 걸려요. 나이스. 라스트 하나.
아, 아파, 씨. 맞다.
나이스. 밑에 매드맥이 개피.
엠티지.
개피, 파이팅.
네.
어, 뭐야, 어, 나도, 나도. 아니, 아니다, 아니다.
나이스 하나 다운.
셀.
네. 매드맥이 완전 개피예요.
확인. 둘 다 피 없어요. 그냥 피하면 돼. 앞에, 앞에 언어도 있고.
네. 아이고, 올라갔다. 건물 위로 한 명 올라갔어요.
들어볼래요?
네.
확인, 확인.
어이구.
바로 붙는다.
왼쪽.
빠질게요.
아이고.
어이구, 어, 안 돼, 안 돼. 힐 좀 할게요.
네.
빠지세요, 빠지세요. 어, 어, 온다, 나 온다.
네.
큰일 났네. 뒤로도 빠질게요.
네.
위에서 쏴드릴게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네.
아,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여기도 있어요, 참고로. 큰일 났네, 이거.
네. 이쪽으로 봐주세요.
미친 척, 미, 미친 척 한번 살려볼까? 그냥, 이거?
저 휴, 무비 있어요, 무비.
쟤네 싸우느라 바빠, 바빠서.
네.
미친 척 한번 살려볼게요. 쟤네 지금 싸우느라 바쁘거든요, 지금.
네. 제가 여기 보고 있을게요.
네. 제발 나 보지 마.
좋았다.
어, 싫어, 싫어.
위에 끝.
예.
일로 왔어요, 애들. 앞으로 붙는 중.
합류했어요.
네.
못 온 것 같은데? 어디? 어, 있다, 있다.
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개피, 개스 개피. 빨간 빨핑 개피. 매드매기 같은데.
매드맥이.
여기 뒤 한 팀, 뒤 한 팀, 뒤 한 팀, 뒤 한 팀!
안 돼!
네.
아,
보는 중.
나 커버 중 뒤에 한 팀.
쉬어.
아, 라라 개피인데 저거.
뒤에, 뒤에 잠깐 막고 계세요. 막고 계세요.
아, 저걸 못 잡았네, 씨. 저 뒤로 빠질게요, 그냥. 미안해요.
네.
네.
너무, 너무 세게 쳐맞아가지고. 큰일 났네, 이거. 빨핑, 튀어.
네.
도와드릴게요.
네. 쉬어 컷.
아, 시어컷 확인.
네, 뒤에 한 팀 더 붙어서 얘네들.
딱 붙었어요, 선생님.
네, 확킬했어요.
예.
저기 하나 더.
라라.
목표가 있다.
배터리나 이런 거 있나요?
아, 근데 각이 안 나오네.
가야 돼, 가, 우리 가야 돼.
네.
어디를, 어딜 가야 된다?
배터리,
링, 링, 링 들어가죠, 링 들어가야죠.
배터리 일단 하나.
잠깐만. 아, 뜨거, 뜨거. 개새 존나 빠. 피스 먹게요, 피스 좀.
네.
어, 어, 포탈, 으아, 나 다 죽는다, 다 죽는다. 아, 피닉스, 씨발.
안 돼.
아, 피닉스, 씨. 미안해요.
괜찮아요.
아니. 아, 이발 많이.
아, 안 되겠다.
페파.
네.
어, 필요 없다.
위에. 개피, 나이스.
크랙. 일. 어, 양각이다. 호응할게요, 그냥 바로.
네. 아이고, 이런.
개피. 잡았고. 한 명 더 있던데?
네, 멀리, 멀리. 네, 저쪽에.
셀 한 번만 더 빨게요.
네.
네.
제가 살릴게요, 그리고.
오라, 튀어. 올라왔다, 위로 올랐다, 위로 왔다.
어, 씨발, 싸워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여기. 반피? 반피, 반피. 위에.
아,
내려오고. 나이스.
깜짝이야.
그러면, 여, 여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왼쪽 발소리.
확인.
보라.
나무 뒤에도.
백!
하고, 붙는다.
백!
뒤 붙는다, 뒤, 뒷문 붙는다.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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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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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갔어. 한 명 컷 확인. 이게 뭐예요?
한번, 공 맞았고.
퍼플 컷이에요. 콘딧이랑 보라요.
실내로 한번 박아볼게요, 그럼.
콩디필.
실내 바로 붙는 중. 혼자예요. 여기, 여기 라스트,
잡았어요, 실내, 골라.
네, 콩디 피었어, 콩디 피었어.
여기 라스트. 나이스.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말씀하신 거 여기 있어요.
네, 확인.
여기. 한 명 누워서 상대 알터 궁 썼어요. 위에.
페파필, 페파필.
네, 나이스.
다운.
나 안 보이는데? 어디지? 따라갈게요, 일단 실내로.
건물 안에 있어요, 일단은. 네.
반대편 돌아감.
이거 뭐야, 이거?
페파 확인. 여기.
네.
개피, 이거. 알터 개피.
하나 컷.
위에 라스트.
위에 견제해드릴게요. 아, 씨발.
네.
나이스. 쫓아다니느라 바쁘네, 진짜.
어, 잠깐만.
잠깐만.
나 나갈 수 없는 병에 걸린 듯.
그게 뭔 소리야.
아, 튕겼다.
제가 튕겼습니다.
그럼 저, 저한테 오세요.
조 튕김.
타이완 저 돼 있으니까 지금.
오케이.
서버를, 하, 도쿄 서버가 이상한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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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도쿄가, 어, 요새 조금 아파요.
병신.
음,
음,
요새가 아니라 졸라 오래됐어. 몇 달 됐어, 몇 달. 거의 올해 초부터 그냥. 근데 안 고쳐, 얘들이.
서버 고치기가 빡세요.
아니, 근데 돈, 아니, 게임으로 돈을 몇 조더라?
돈 많이 벌잖아. 이에이 돈 많이 벌잖아.
육 조였나? 칠 조였나를 버는데, 세상에 무슨 게임으로 칠 조인가를 버는데, 연간. 어떻게 서버를 못 고치는 게 말이 되냐고, 대체.
변명이지. 못 고치는 게 아니라 안 고치는 거지.
어? 아니, 이게, 아니, 몇 달을 방치할 정도로 돈이 없는 게임이 아니잖아, 이거. 무슨 월마다 패키지 같은 스킨 그런 걸 팔아처먹는데 어떻게 돈이 없을 수가 있냐고, 대체.
근데, 근데 뭐 전에도 뭐 서울 서버 안 고치고 그냥 뭐 버렸는데 뭐 <laughs> 아예
아, 그렇긴 해요.
그러니까, 아,
삭제시켰는데.
그러니까 피씨에 어쩌고, 예, 말하세요.
이게,
음,
맞아요. 이게 지금 아마존 서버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
몰라요 그것까지는.
에이펙스가?
그것까지는 모르 몰라요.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맞을 거예요, 아마.
예, 그러면은 아마존이 원래 서버 운영 개같이 합니다.
아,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예.
새로운 킬 리더는 곧 새로운 데이터지.
앞에 보라 한 마리 있는데, 바로 앞에 있네요, 여기.
<clears throat>
음 확인.
여기랑 위에, 양쪽에 싸우고 있는 중이에요.
음 확인. 음 확인.
대탄창 보라색 남아요.
음, 저 하나만 주세요.
싸, 싸볼까요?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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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가능? 이거 포커싱 가능? 야 피일이야. 잡았어?
잡았다.
이쪽으로 돌게요, 저는.
확인.
여기 적이다.
그냥 해도 될 듯?
음, 하고 있어요.
도망갔다. 밖에 찍을게요. 밖에 찍었어.
네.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여기. 하나 백.
하나 들어가고.
하나, 야 이거 진짜 필.
가볼게요.
가자 이거. 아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녹았어요. 난 힐, 난 힐.
확인. 왼쪽에 있다. 왼쪽, 왼쪽에, 왼쪽에. 이거 칠십오.
갈게요.
브라 칠십오, 브라 칠십오.
네, 잡았어요.
온다, 온다. 다른 팀 온다. 나, 나 봐줘야 돼, 나 봐줘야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른쪽.
아이. 한 번 더 살려요. 막아줄게요, 여기. 막아줬어요. 내 앞에.
나 힐해야 돼. 나 못 도와줘. 나 못 도와줘.
드론 사 초임. 저도 백.
나 못 도와줘. 못 도와줘. 여기, 여기 들어왔다, 왼쪽에.
이, 개피.
아, 가면 안 돼. 라라 가면 안 돼.
하나 다운.
라라 가면 안 돼.
일단 왼쪽 건 눕혔어.
나 왼쪽으로 감아서 올라갈게, 그럼.
난 힐.
올라와 볼래? 올라와 볼래? 내가 올라와 볼래?
아, 가는 중.
나 바로 앞에 있거든? 아, 씨.
이거 이거.
봐줘야 돼요.
아, 사십오? 오른쪽도 사운드.
찍자, 이거. 찍자, 찍자.
오른쪽 피 없음. 오른쪽 백.
아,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찍자 나가면 안 돼. 그럼 뭐, 어떻게 하나.
아, 두 명인 줄 알았어. 한 명인 줄 알았어.
여기 레이스.
아, 오케이, 내가 돌아줄게.
일단 피 좀.
하나 밑에 빠졌고.
거기부터.
저기 밑에.
그거, 그거 하나야, 그거 하나야. 이거 하나, 이거 진짜 하나.
이십구, 이십구. 이거, 이거 찍어야 돼, 이거. 잠깐만.
어, 씨발, 둘이다. 네, 킬 수 있어? 하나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하나 다운.
여기 하나. 여기, 여기로 빠짐.
나 다시 일.
나 힐하고, 힐하고, 천천히, 천천히, 힐하고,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나 누를게요. 위에 포탈 깔고 살릴란다, 이거. 이거 둘이 하자. 어디, 어디? 핑 좀. 어, 확인, 확인. 아, 잡았어, 끝?
끝. 응?
앞에 풍선?
날라오겠는데? 날라오겠는데, 이거?
얘네 올, 얘네 올 것 같아. 그냥 받아먹으면 돼요, 이거.
그러니까, 여기, 여기 쓰게 나는.
어, 여기랑 여기 이렇게 두 팀. 나머지 한 팀만 찾으면 돼요.
일로 온다.
나 이거 받아, 아, 받아먹자, 받아먹자.
이쪽으로 와야 될 듯?
야, 한다? 앞에, 앞에 두 명, 두 명 날아왔어.
아, 두 명만. 홈디시고.
아이, 이 새끼야. 크랙, 콘지 크랙.
여기 확인. 콘디 잡았어.
끝.
음, 제가 왼쪽 보고 있을게. 오른쪽 보고 있어봐요.
잠깐만요. 한번 날아서 볼게요.
오, 오면 코람.
맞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봤다, 이 새끼.
아, 확인, 확인. 어, 확인.
<laughs>
그래.
어디? 핑 한 번만 더.
여기. 여기 바이디.
아, 확인. 나 여기 각 잡아놓을게.
뭐야, 한 명밖에 안 보인다, 이거. 오케이.
아, 한, 한 명 아니야, 한 명 아니야.
빨핑, 빨, 빨핑, 빨핑.
둘, 둘.
한 명 아니야, 확인.
한 명 이상이야, 한 명 이상이야. 하나 여기.
셋, 셋.
셋, 확인. 아, 이거 박으면 안 돼, 박으면 안 돼?
안 박았어, 안 박았어, 안 박았어.
오른쪽에도 있고, 셋이에요, 셋.
누우면 안 돼.
살짝 빠질게, 하나.
왼쪽, 여기 하나.
빨핑.
오른쪽에 하나? 패드 있어? 패드 있어? 패드 있어.
패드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 어, 맞았네?
여기 왼쪽까지 붙었다.
어, 야, 하나, 하나, 이거 하나, 하나짜리.
바로.
됐어, 됐어.
하나짜리, 하나짜리, 이거 쏘야 돼. 이거 쏘봐. 개피야?
다운, 다운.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아, 아파, 나 금방, 나 힐, 나 힐.
나이스, 나이스, 힐해봐, 힐해봐, 힐해봐.
자, 빠지는 중. 저 힐 드론 뒤에 깔게요.
하나 또 육십 박아, 어, 육십 박아놨어.
어,
뭐다, 뭐다, 이거 뭐다? 이, 이 턴에 밀자.
예.
밀자, 밀자, 밀자. 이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자, 밖에 찍어놓음.
이쪽에, 이쪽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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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백.
어이, 크랙.
오른쪽에, 오른쪽에.
뭐야, 내 뒤에 있잖아, 뭐야, 이 새끼.
나라 그거 잡아야 돼.
적 쉴드를 부쉈어. 어,
개피.
어, 야, 그거 못 잡으면 안 돼?
네.
나 타치, 나 타치. 되나?
일단 터치하러 감. 일단은.
어,
아이고, 아이고.
에?
어, 잡아.
<laughs> 그냥 잡을걸.
뭐야? 미안해.
개피였는데 터치할지 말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잘 찍었다 그래도 혼자 오는.
뭔가 순간 서로 본 게 달랐어. 나 보라, 보라 소리 듣고 저기 있나 했는데 뒤쪽에 표 마샬 투마는.
브라가 제일 뒤에 있었어요, 오른쪽에.
음, 그거를 착각해서 겹쳐가지고 동선이 애들.